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단카의 진단평가사 김선철입니다. 금일 진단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신조, 짧은 주행거리, 풍부한 옵션이 탑재된 올뉴 K7 이 점 사 리미티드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사만 천팔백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외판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조차 없는 올 양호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한데요. 그럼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 외관부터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차량의 전체적인 바디 컬러는 준대형 세단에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련된 모습으로 반겨주고 있고요. 보닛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상품화 작업이 완료됐기 때문에 광이 잘 살아있는 모습, 우리 고객님들 눈으로 천천히 봐주세요. 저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블랙 차량이라 붓터치 흔적이라든지 돌티 흔적이 잘 보이는데요. 이 앞쪽에 붓터치 흔적이 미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이거 외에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좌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보겠습니다. 풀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데이라이트 역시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단에 포그 램프도 엘이디로 이루어져 있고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죠. 깨끗하게 관리 잘하신 모습입니다. 굵직한 라디에이터 그릴이 차량을 좀 더 고급스럽게 연출해주는 모습이고요. 관리 상태 훌륭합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어요. 자, 우측 헤드라이트 확인해 볼게요. 백화 현상이나 크랙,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아주 미세한 사용감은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하단에 포그 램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운전석 앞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 사항 하나도 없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투톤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에요. 타이어 tread는 요건 좀 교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앞쪽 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이나 단차, 스크래치, 붓터치 흔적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고요. 자, 뒷도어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살짝 오염이 보이는데요. 요거는 뭐 컴파운드로 지우면 지워질 것 같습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사이드 미러, 리피터 관리 상태 좋고요. 스크래치 살짝 보이고 있네요, 고객님들. 자, 운전석 도어 캐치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뒷도어 캐치도 관리 상태 좋습니다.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리어 휀더 관리 상태 아주 우수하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완전 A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신품급이에요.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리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볼륨감 있는 리어 모습이 케이 세븐의 장점이죠. 상당히 웅장한 모습으로 반겨지고 있고요. 하단에 듀얼 머플러까지 안정감 있는 모습입니다. 썬팅부터 확인해 볼게요. 자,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어, 썬팅 필름은 또 브이쿨로 프리미엄 필름으로 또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 자, 트렁크 lid 부분도 사선으로 보고 있는데 컨디션 아주 좋아요. 자, 리어 램프도 크랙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는 컨디션이고요. 자, 범퍼 하단 부위도 고지할 사항이 특별하게 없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저희 진단카는 정직한 정보 제공을 위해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 확인해 보겠습니다. 옵션이 풍부한 차량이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부드럽게 오픈 잘 되는 모습이고요. 내부 공간 확인해 볼게요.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깊고 넓은 트렁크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어우, 사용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우리 고객님들이 잘 봐주세요. 컨디션 정말 좋아요. 자, 언더 트레이에 보시면 구성품과 함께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보조석 리어 휀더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할사항 하나도 없어요. 깨끗하게 관리 잘 하신 모습이고요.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보시다시피 완전 A급, 타이어 tread도 신품급이에요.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입니다. 자, 보조석 뒷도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사선으로 봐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보조석 도어도 컨디션 정말 훌륭합니다. 어, 외관 컨디션은 아주 좋습니다. 자, 썬팅 부분 기포 올라온 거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뒷도어 캐치 컨디션 아주 우수하고요.
보조석 도어 캐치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안전한 차선 변경을 위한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도 리피터도 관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앞쪽 휀더 확인해 볼게요. 자, 휀더에서 보여지는 고지사항, 이쪽에 보시면 아주 미세한 붓터치 흔적 살짝 보이고 있어요. 조금만 떨어지시면 보이지 않을 정도이고요. 자, 휠 상태 확인해 볼게요. 휠 상태는 네 개 다 A급이네요. 타이어 트레드 앞쪽은 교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아 있어요. 어, 고객님들 차량 외관 저하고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연식 대비 차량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앞쪽 타이어만 교체하시면 흠잡을 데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그럼 내부로 이동하겠습니다. 저는 이 열에 탑승했습니다. 우리나라 준대형 세단답게 아주 넓은 실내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어우, legroom 보세요. 주먹 세 개 정도 들어갈 정도의 훌륭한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헤드룸도 부족함이 없죠. 시트 포지션 각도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주 편안한 각도로 세팅되어 있고요. 착좌감 아주 푹신푹신한 소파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센터 쪽 확인해 볼게요. 높은 등급의 차량인 것만큼 walk-in device 탑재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센터 쪽으로는 이 열 탑승객을 위한 송풍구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 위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마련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어, 초코 브라운 시트고요. 어, 비닐도 아직 제거를 안 하셨어요. 이 열은 신차 수준입니다. 이염 스크래치는 고사하고 주름도 느껴지지 않아요. 완전 A급이에요. 우리 고객님들이 더 잘 보이실 겁니다. 컨디션 너무 좋아요. 자, 도어 안쪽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없고요. 선커튼 마련되어 있고요. 하단에 우드 마감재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윈도우 버튼, 열선 버튼도 깔끔하게 정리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단 부위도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컨디션 좋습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이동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안쪽 모습입니다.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들뜸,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자, 투톤 마감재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시트 색상과 같은 색상이죠. 어우, 관리 잘하셨습니다. 자, 윈도우 버튼들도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하셨고요. 자, 하단 부위도 가장 많이 사용했던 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좌측으로는요, 조명 밝기 조절, 후측방 경보, 그 밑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초코 브라운 시트고요. 시트에서 보여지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가죽에서 나오는 미세한 주름 정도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잘 봐주시고요. 하단에 전동 시트와 요추 받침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저는 그럼 일 열로 탑승하겠습니다. 저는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어우, 이 점 사 가솔린 엔진의 강력한 파워가 느껴지고 있고요. 가솔린 엔진의 장점이죠. 아주 정숙하게 시동이 걸리는 모습입니다. 너무 조용하네요. 핸들 떨림, 시트에서 올라오는 진동 느껴지지 않습니다. 자, 엘시디와 슈퍼비전으로 이루어진 클러스터가 선명하게 반겨주는 모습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클러스터에 현재 주행거리 사만 천팔백팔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트립 컴퓨터 보시게 되면은요, 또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고요. 핸들 상태 확인해 볼게요. 핸들도 초코 브라운 색상이고요. 어우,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완전 A급이에요. 자, 핸들 좌측으로는요, 핸즈프리와 오디오 음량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요, 트립 메뉴와 크루즈 컨트롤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확인해 볼게요. 좋은 기능 하나 더 있습니다, 고객님들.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운행하실 때 많은 정보들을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능이죠. 자, 대시보드도 이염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컨디션 좋고요. 전면 썬팅 부분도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우수한 컨디션이에요. 센터 fascia 상단으로는요, 하이패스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자, 블랙박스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인포테인먼트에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자, 메뉴 버튼 들어가시면 또 많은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으니까요. 이쪽도 활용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후방 영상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선명한 화면과 주차 라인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너무 좋습니다. 자, 하단에 보시면 고급차의 상징이죠. 아날로그 시계 공조 시스템 세팅 잘 되어 있고요. 자, 그 밑으로는 오디오 시스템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밑으로는 시거잭과 옥스 단자, 유에스비 단자 마련되어 있고요. 약간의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용 안 하실 때는 커버 닫으시면 되겠고요. 자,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요, 핸들 열선, 주차 센서 on off 기능, view 버튼 마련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운전석 열선 시트, 보조석 열선 시트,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 삼 단으로 다 준비되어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준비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오토 홀드 마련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이 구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 중고차에서는 보시기 힘든 스마트키 두 개 다 준비 중에 있습니다. 고객님도 활용 다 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조석 썬팅 확인해 볼게요. 썬팅에서 보여지는 기포나 스크래치 전혀 없어요. 자, 마감재들도 컨디션 아주 우수합니다. 어, 초코 브라운 이 마감재들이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고요. 이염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아주 미세한 가죽에서 나오는 아주 자연스러운 주름 정도만 느껴지는 그런 컨디션입니다. 어, 고객님들 지금 일 열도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연식 대비 아주 짧은 주행거리를 보유한 차량이고요. 상위 모델입니다. 웬만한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 컨디션, 내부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편하게 댁에서 받아보세요. 비대면 거래 적극 추천해드리는 차량입니다. 마무리 정리는 밖에서 이어가겠습니다.
올뉴 K7 이 점 사 리미티드, 저와 함께 차량 외부와 내부 꼼꼼하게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신가요? 관리 상태 정말 훌륭하죠? 이 차량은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삼천이백육십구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이렇게 관리 상태도 우수하고 주행거리도 짧고 한 분이 소유했던 이 차량을 저희 진단카에서 천칠백십만 원, 천칠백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천만 원 후반대의 금액에서 준대형 세단 알아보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준비한 차량 외에도 중고차 관련 문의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저희 진단카는 무조건 저렴한 중고차보다는 정확한 진단과 검수를 통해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좋은 차량으로만 준비하고 있으니 꼼꼼하게 잘 확인하시고 올바른 중고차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행복한 하루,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